같이 합장하시고 눈을 감으시고 어, 지난 한 해 동안에 봉사 탄원했던 세월을 저희 떠올리고 지긋지긋한 무술년 같은 좋은 년도 됐을 거예요. 후회할 일은 하나지. 무술년 보내버리고 새해 이제는 아주 황금덩어리 복배하지 기해년을 맞아서 지난 한 해 동안에 있었던 모든 거 다 버리시고 이제 새롭게 삶을 영위하는데 축복 주시고 복 주시고 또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러한 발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지금 기도할 때 여러분들의 모든 꿈과 뜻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기도하십시오. 발원 기도. 행복의 비결은 필요한 것을 얼마나 갖고 있는가가 아니라 불필요한 것에, 그 불필요한 것에서 얼마나 자유로워져 있는가에 있습니다. 선택한 가난은 가난이 아닙니다. 선택한 가난은 소극적인 생활 태도가 아니라 지혜로운 삶의 선택입니다. 자주 버리고 떠나는 연습을 하여야 합니다. 버리고 떠난다는 것은 곧 자기답게 사는 것입니다. 살 때는 삶에 철저히 그 전부를 살아야 하고, 죽을 때는 죽음에 철저히 그 전부가 죽어야 합니다. 마음도 흐름과 물과 같아야 합니다. 흔히 마음을 다듬는다고 하는데 그런 모호한 말보다 어떻게 마음을 쓰느냐가 수행의 근본입니다. 좋은 마음은 이웃을 따뜻하게 대하는 것입니다. 가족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내나 남편을 부처나 보살에 두고 생각해 보십시오. 미워하면 결국 나 자신이 미워지는데 한 생을 그렇게 먹칠해서는 안 됩니다. 활짝 열린 게 내 마음이요, 겹겹이 쌓인 건 내 마음이 아닙니다.
삶의 현장에서 맺혀있는 모든 것을 풀어버리십시오. 그래야 삶이 맑고 향기로워집니다. 아름다운 마무리는 결코 끝이 아닌 시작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절은, 이 세상에서 가장 좁은 절은, 이 세상에서 가장 좁은 절은 통도사가 아니요, 불국사가 아니요, 해인사가 아니요, 법천선원이 아니요, 친절, 친절, 친절. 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종교는 이웃 사랑이라는 종교입니다. 여러분의 빅회가 그 형제가 행복을 찾아서 떠났는데 전에도 내가 얘기해 주지. 이 산 저 산 강 건너고 물 건너 찾아가봐도 행복을 못 찾았어요. 그래서 기진맥진해서 해는 겨우 저물고 어둠이 서리는데 자기 집에 달려있는 오는 거예요. 얼마나 지쳤겠어. 행복 찾아서 파랑새 찾아서 행복 찾아서. 근데 번쩍 자기 집 청암 보니까 파랑새가 앉아있는 거예요. 행복이라는 것은 저 멀리 있는 것이 아니에요. 행복이라는 것은 내 마음속에 있습니다. 여러분 행복을 찾아서 무엇을 원망하십니까? 스님이 말씀했죠. 살 때는 철저히 살고 죽으려고 다 버리고 깨끗이 죽어버리고 죽을 때도 멋지게 죽자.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이 대한민국이라는 산업전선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경쟁하고 있습니다. 근데 게을리해서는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아까 스님께서 계속 말씀 내용 속에서 그럴 때는 그냥 열심히 그냥 붙여버리고 죽고 살려. 그냥 버릴 때나 죽을 때나 싹들이 다 아쉬움 없이 지고 물결 버려버리고 또 지난해에 있던 그 여러분들의 고통과 슬픔과 아픔과 차별과 곤란은 이 시간 다 던져버립시다.
아미타불.
그거 뭐 가지실라? 갖고 갈 거예요? 자, 여기다 주워버려. 던져! 던지는 사람 것만 가져가. 안 던진 사람 거 책임 못 져. 자, 던져, 저쪽에도 던져. 안 좋은 거 다. 슬픔도 던져. 고통도 던져. 아픔도 던져. 다 던져버린다. 요거 스님이 가져와서 소화시키고 이제 여러분들에게 눈으로는 안 보이는데 마음으로 보면 보이는, 이제 하나 버렸으니까 하나는 갖고 가야 할 거 아니에요? 여기에 행복과 현찰이 많이 들어있는데 눈으로는 안 보여. 한번 빼가봐. 갖고 갈 만큼. 가져갈 만큼 가져가 빨리. 이거 나, 나 책임 안 져. 못 가져가서 어렵다 안 된다 하지 말고 요요 가져간 분은 무조건 기해년 내년 한 해는 그냥 기가 막히게 잘 될 것이에요. 그 의미에서 행복을 주었다 이거예요. 내가 괜히 뭐 약장사 같은 그러지 말아요. 내가 티베트, 티베트 라마, 티베트 라마라고 하면 그 달라이 라마보다도 높은 라마. 라마가 우리 저 서울에 있는 말이야. 나 용인에 지금 아니 서울에 있는 내 집도 서울에 붙여놓은 거야. 용인에는 내가 일부러 사실 특별히 와. 근데 내가 누군지도 몰라 여기는. 그래서 라마가 그냥 스님 선물할 것은 없고 이거 좀 뜯어봐라. 스님 선물할 것은 없고 우리 스님네 신도들 특별히 말이야 임원들만 그냥 복을 주셔 해가지고 라마가 직접 그 성지에서 저만 해서 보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아 신임하게 그 외국형 대통령궁에 들어가도 이 티베트에서는 요렇게 준다고 이렇게 이렇게. 네? 그래서 이 한 장이 티베트에서 라마가 라마가 세 번 죽었다 살아온 라마가 달라이 라마도 남한테 가서 경배를 하는 라마가 대한민국의 아, 그럼 대한민국에서 가장 편한 자세로 앉아서 어, 오늘의 부처님의 말씀 딱 삼 분만 하겠습니다. 어, 오늘의 주제 제목은 어, 사무량심과 오비정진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데에는 이 사무량심이 필요합니다. 무량이라는 것은 뭡니까? 한이 없다. 한이 없다. 무량하다. 한량 없다. 그러니까 사무량심은 네 가지의 어, 우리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진리.
네, 무량심을 얘기하는데 바로 자비, 희사를 얘기합니다. 자비, 희사. 그래서 자무량심이라 하면 첫 번째로 한량 없는 중생에게 즐거움을 주려 하는 마음이다. 근데 많은 분들이 모이게 되면은 어느 곳에는 그냥 그 이상한 인상이나 쓰고 마는 그러한 그 만남들도 많아요. 자, 자비라는 것은, 자라는 것은 그 스스로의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는 것이다. 자, 자비라는 것은. 그래서 네 가지의 이 자비심 중에 첫 번째가 자인데 즐거움을 주는 것이다. 모든 사람에게. 말 한마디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을 줄 수 있잖아요. 그런데 말 한마디도 툭툭 해버리면 사람이 상처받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자, 이 자는 뭐냐? 바로 이태계 형제, 형제간에, 부부간에도 서로 존경해야 존경받고. 근데 툭툭 해버리고 하면 말이에요. 그 존경 그랬어요. 한 어떤 보살이 있는데, 그 하기야 저 부처님 안 믿으니까 보살 아니 일반 어떤 여자가 있어요. 그 여자는 무조건 밖에 나오면 남편 앞에서는 최고로 아양을 떨어. 당신이 최고야. 이 세상에 당신만큼 똑똑한 사람이 없어. 뭐 쉬워요. 그리고 스님도 알아. 그 사람은 보살은 아니고 보살은. 그래 놓고는 밖에 나가서는 우리 남편 그 새끼라고 그런다. 아, 이거 그러니까 저 그러한 행동은 좋은 행동이 아니니까 자, 우리는 기쁨만 전달해주고 또 좋은 말만 해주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아무런 인권이 없어도 자비희사의 마음을 가지고 첫 번째 자인 남에게 기쁨을 주는 그런 행동을 하고 삶을 살아가는 어, 지혜년이 되시기를 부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비무량심이었어요. 비무량심. 부, 비무량심이라는 것은 한량없는 중생의 괴로움을 풀어주는 슬퍼하는 그 주부들 또는 친구들, 가족들에게 그 슬픔 속에서 가서 부채질하지 말고 더 슬프게 아픈 소리 하지 말고 달래줄 수 있는 그런 마음. 그 한 해에는 이제 내년 한 해에는 여러분들 그러한 남에게 베푸는 그런 마음을 가진 그런 한 해가 되시면 복 받으실 것입니다. 김기순 부사에게 네. 그렇잖아요? 복 받으십니다. 그래서 세 번째는 희무량심이다. 한량없는 중생의 괴로움을 떠나서 즐거움을 얻는 기쁨을 나눕니다. 이해가셨죠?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할 거예요? 희무량심에서. 즐거움 속에서는 항상 즐거움을 나눠주고 함께 기뻐하는 마음, 나누는 마음. 나누라니까 무슨 뭐 나 하나뿐이 없는데 뭔 소리 하는 거야. 그걸 나누라는 게 아니거든. 기쁨 속에서 기쁨을 나누고, 기쁨 속에서 기쁨을 전해주고, 정말 고통스럽고 슬픔이 있는 곳에 기쁨을 주고 희망의 말씀을 전해줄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네 번째로 사무량심이다. 사무량심. 한량없는 중생들을 평등하게 대할 줄 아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아, 저 사람 무슨 뭐, 그 대단해. 무슨 뭐야. 문재인인가 뭐, 뭐가 대단해. 국민이 다 우리가 만들어 놓은 대통령이니까. 그렇잖아. 대통령 우리가 예하면 되는 거고, 국민이 여러분들이 어른이요. 여러분들이 주인이요, 이 나라에. 나라의 주인이 문재인이요. 대통령 지도자로서 국민의 대표자일 뿐이요. 국회의원이 주인이야? 장관이 주인이 아니야. 그러한 직책이나 여기에 연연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평등한 인간으로서의 권리를 가졌다. 서로, 서로가 평등하니 서로를 존경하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 이런 것입니다. 내년 사월에 이제 스님이 티베트에서 세계 불교 올림픽을 하게 돼요. 세계 불교 올림픽. 그래서 불교 국가 현재 등록 숫자가 쉰일곱 개국이 등록이 됐는데 올림픽에 지금 이제 내가 그 어떻게 또 한국 그 올림픽 대표자가 됐어요. 금년 사월에 어, 티베트에서 사월달. 그 여러분들 같이 구경 가실 분들은 같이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에, 말씀은 사무량심. 우리가 정말 자비 정신을 갖다 이웃을 서로가 위로하고 서로가 이 사회를 아름답게 만드는 데 있어서는 기쁨을 주는 항상 그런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여기에 보시정신이라는, 보시는 첫째 법보시가 있습니다. 보시니까 무조건 돈만 달라고 하는 것이 보시인 줄 알아. 돈 달라는 것이 보시 아니야, 여러분. 그러니까 보시라고 하면 무조건 돈 달라고 하는 줄 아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중요한 보시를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첫 번째 법보시. 여러분들이 금년에 잘 되려면 이제 어떻게 해야 돼? 보시를 해야 돼. 보시는 무슨 보시야? 법보시. 일. 법보시. 포교를 해야 돼. 각자 다음 초하루에는, 정월 초하루에는 한 사람씩 부처님의 말씀을 가르쳐서 정월 보시해 주세요. 그게 법보시예요, 여러분. 부처님의 말씀을 부처를 모르는 분에게 가르쳐 주는 것이 제일 큰 보시 중에 보시. 그 법보시라고. 그 보시를 여러분들 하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복을 짓는 거예요. 복도 짓지도 않고 복 받는다고 안 되고 지어야 돼. 그러니까 복을 짓는 방법, 불교에서는 첫 번째 법보시다. 부처의 말씀을 전해주는 것. 기독교에서는 전도한다고 그래. 전도. 우리는 포교라. 그 다음에 이제 재보시가 있어요. 재보시 중에서는 부처님께 그 올리는 보시도 재보시인데, 그것이 아닌 첫 번째 보시, 재보시가 물질로 도움을 주는 것이에요. 저 어디 소년소녀 가장이 있어요. 가장이 있는데 그 여하튼 그 사연 얘기를 시간만 많이 가니까 어쩌다 혼자가 됐죠. 그 초등학교 삼 학년, 사 학년짜리들이 고아가 됐잖아요. 근데 지금 소년 가장을 됐는데 살아. 얼마나 힘들게 살겠어요. 그죠? 그런 소년들을 위해서 우리가 쌀이라도 한 푸대 사다 주는 거예요. 보시. 그 보시가 제일 또 큰 보시야. 재보시 중에서는 그 보시를 우리 해야 돼요. 그 보시, 재보시. 근데 우리 부처님께서 가르친 것이 육법공양 중에 미보시가 있잖아요. 쌀보시. 제일 크게 치는 것이 정월달에 쌀보시야. 그래서 무속이나 다른 곳에는 쌀을 갖다가 많이 보시하게 하거든. 뭐냐? 바로 부자가 되게 하는 그러한 이 법이 있어. 세 번째 보시는 무애시가 있네. 무애시. 무애시는 다른 사람에게 정신적인 불안이나 고통을 주지 않는 것. 그것도 보시야. 큰 보시라고 그러네. 무애시. 다른 사람에게 정신적 불안이나 공포를 주지 않는 보시. 오늘은 사무량심과 보시 이 세 가지만 말씀을 드리고 오늘 법요식을 마치고.